음, 루나가 선크림도 잘 발라주네.
매일매일이야.
편의점 매일매일 한다. 맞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마트랑 다이소는 끝나지? 응. 편의점은?
편의점 해.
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해.
치고는 치커는
키즈카페도 문 닫지? 다 문 닫지?
오백 미터 앞.
도서관에 조용히. 조심, 친구 손잡고. 어? 또 여는 것도 어떻게 봤나 보다, 또 방금.
안 돼! 안 돼!
저, 또 열려나?
자랐어.
계속 자라났고
계속 자라나고 아주 커졌어.
어, 또 연다? <laughs> 그지 뭐.
앞으로 그리고 다른
<laughs> 안 돼.
다른 분들처럼.
분들처럼.
어, 기린. 응 하는 거야? 거기 물고기 있지? 아, 안아서 보여줘? 안아서 보여줘야 돼? 안아서 보여줘? 물고기. 응, 저기 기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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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린 있지. 어, 기린 있지. 멍멍. 어, 멍멍. 어, 멍멍. 와. <laughs> 불이 켜졌네. 꺼졌네. 켜졌네. 잘 가. 어디 가는 거야? 형 따라가는 거야? 아, 형 안녕. <laughs> 형 안녕. 바이바이. <laughs> 있어. 아리 누나 어딨어?
아, 야.
어, 앉았어. 책 읽자, 우리. 무슨 책이야?
화장실.
구름이만 나타나면 비가 내리니까요.
가고 싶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구름이 내려오면 비가 내리니까 다들 구름을 싫어했어요. 응, 응. 태양이라는 아이도 있었어요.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어, 거기 이제 제자리 놔둘게.
바이바이. 다른 도 많아요. 다음번에 이거 유비하고 이렇게 내가 유 유비네 유비네.
음, 사십육.
다음번에 비가 꺼서 이거 돼.
음. 둥글게 둥글게 <laughs> 춤추자. 지금 마트에서 이거 할 거라고 들고 온 거야. 우와, 예쁘다. 친구들 생겼네.
응.
<laughs> 짜잔. 진모 가봐.
내 거야. 응.
어, 아린아, 그거, 그거 고개지면 안 돼. 할머니 가서 떨어져.
그 자리에 놔둬주세요. 응. 제자리에. 아이, 잘했어요. 지금 어디 가요? 어디 가? 어, 조심.
뽀뽀.
귀여워.
<laughs> 누나, 누나 같이 앉아서 그래.
도도도 렐렐렐렐레
됐어? 다시 처음부터 시작. 도도도도 도깨비부터 시작.
도도도도
도도도 도깨비
꿈나와라 두다.
와라 뚝딱. 그래, 여기 피안.
어? 엄마 어디 갔어?
아, 엄마 이거 보고 있는데 캡으로 다시 시작. 그거 보지 말고 시작.
도도도도 도깨비 꿈나와라 두다
도도도 금나와라 뚝딱. 이제 레 해보자. 시작.
렐렐렐렐레
렐렐렐 레몬 아이샤 아이샤.
구초 이초
어, 잘했네. 자, 나는 나는 아린이 해보자.
김치.
어, 나는 나는 악보 보고 시작.
나는 아니 나는 나는
나는 나는 아린이, 너는 너는 구진모. 이제 나비 해볼까? 응. 떴다 떴다 비행기 먼저 하고 시작.
나는 나는 우주 할 거야.
아, 우주 할까?
아, 나는
나는 나는 아린이, 너는 너는 우주.
우주 나는 우주.
어.
이거는 이모고 이건 아니니까 이거.
그렇지, 그렇지. 이제 나비야 함치.
야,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홍남나비 나비 주는 나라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니또 방방 나 산새도
방구 부수며 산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춘춘
음. 또 뭐 하고 싶은데?
음, 너가
이거 해볼까? 참새들은 짹짹짹. 자, 바로 하고 시작.
잠새
참새들은
아, 또또또또 비자
어, 떴다 떴다 비행기 할까?
아, 또따도 아니 어
어, 시작. 떴다 떴다. 여기 아니가. 어디 찾아보자. 떴다. 여기 있네. 맞지? 여기 있네. 어, 시작.
떠나도 따이도 따비행기 나라라 나라라 멀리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멀리 멀리 날아라 우리 비행기.
날아라.
엄마 보고 있는데, 엄마 보고 있는데.
내
시작. 내가 만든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멀리 멀리 날아라 우리 비행기. 이제 두 손으로 해볼까? 시작.
떴다 떴다 비행기 날라라 날라라 멀리 멀리 날아라 우리 비행기.
한 번 더.
떠다다다 비행기 날라라 날라라 멀리 날라라 우리 비행기. 한 번 더.
다시 해볼까? 시작. 손 바로 하고.
비행기 날라라 날라라 멀리. 내가 비행.
자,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마치자. 시작. 미리 노래.
떴다 떴다 비행기 날라라 날라라 멀리 리리야 라라라라라 높이 높이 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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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멀리 라라라 우리 비행기
응, 됐다, 가자.
내가 하는 비.
불이 자꾸 반짝거려서 안 되겠다.